자, 으이짜!
야, 이게 말로만 듣던 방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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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소년단 씨.
마법이죠. 제가 엄청 멀리서 공수해온 Map of the Soul 방탄소년단의 앨범 네 장입니다.
와, 대박이다. 네. 야, 이게 진짜 보고 싶었는데.
일단 바로 뜯어보도록.
나 진짜 방탄소년단 팬이거든.
저, 저 너무 팬이라서 제 의상까지 뺏어왔어요.
와, 진짜로?
달라 그랬거든요.
와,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이거 부럽다, 야, 나.
부럽죠.
야, 보세요.
야, 우와.
이거 빛깔나는 박스는 이제
우와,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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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야?
이게,
이건 뭐야?
자,
자,
이게 일단
이제
이제 하나씩 까보자.
앨범이고. 아, 이런 식으로 오는구나.
잠시만, 이거 아니지. 이거는 제가 가질게요.
예?
이건 제가 가지고 이거를 뜯어서 하나만 합시다.
그래, 일단 까요.
이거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이 이거 통째로 가지는 걸로.
오케이, 알겠어.
일단 우리 앉아서 한번 진행해 볼까요?
아우, 야, 다리 아파. 아.
아, 빅히트가 일을 아주 잘하는구만.
자, 그냥 제가 씨디를 잘 못 까가지고
어우, 야, 나 어떻게 까는 거냐?
이걸 잘 이거 이렇게 손톱 넣어가지고 예, 그렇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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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까고
아, 이거, 이, 이건가?
네, 다 까자.
다 까고. 아, 좀 설렙니다 지금.
자, 버전 사, 버전 일.
과연 과연 포토카드는 누가 들어있을지. 아, 난 정국이가 걸렸으면 좋겠다.
<laughs> 자,
자, 삼, 일, 이.
근데, 근데, 어, 이번에
이거 뭐야? 액자야?
이게 여기 여기 거 여기
방탄 멤버들이 어떻게 사진을 찍었는지 굉장히 궁금하다.
궁금한 걸?
응.
자, 이제 깠습니다.
자, 하나씩 열어보시죠.
자, 이제 제일 밝은 거 이게 이게 몇 번이죠?
예, 와, 버전 일입니다. 버전 일.
버전 원입니다.
네.
원부터. 자, 자 여기 까면 여기 씨디가 씨디가 있습니다.
디디디디디.
이렇게 씨디가 있고.
띠리리리리.
난 개인적으로 색 중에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자, 이게 제일 뭔가 좀 연한 베이직 베이직 핑크라고 해야 되나?
연아, 어, 어.
좀 색깔 이게 마음에 들어요.
오케이, 열어봅시다.
자, 일단 일단 아
아, 색깔 참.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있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포토카드지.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걸리다 보면 딱 걸리는 게 있어요.
자,
넘기다 보면.
자, 걸렸어요. 어, 누구야, 누구, 누구?
그러면
그리고 딱 펴면 빅히트 오디션은 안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누구야?
자, 일단
우리 비군의 미소가 아주 그냥 잘 나왔어요.
자 이거 이거는 뭐지? 아, 어 이거 이거 뭐 스토리다.
이, 어, 우리 화, 그, 그런, 그 스토리인 것 같아.
어.
이 버전의 앨범 사진은 진짜,
야, 이거 이거 이렇게 뭔가 작은 거 보니까 이거 학교 문구점에 그 알죠? 작게 책 그 공포책 그 파는 거 기억나요?
어, 공포?
이야기 공포책.
아, 알지, 알지. 옛날에 어렸을 때,
아,
옛날에 옛날
어렸을 때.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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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조그만 거 이렇게 이렇게 뭉탱이로 있었잖아요. 그거 그 생각나요.
어, 뭐야, 정국이잖아.
네.
어쩜 이렇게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 보여주지?
이쁠까?
아, 짜릿해.
아, 너무 이쁘 너무 이쁜 거.
자, 뒤에 뭐 적혀 있는데?
어.
서로 오래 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더 알아가고 싶은 사람들.
아, 그런 게 적혀있어요?
JK!
자,
버전 일.
자, 이, 이거 뭐지? 필름이다. 그거?
자, 이제 버전 이를 한번 열어봅시다.
자, 버전 투에도 이제 또 이걸 까서 자, 포토카드 누구일까?
자, 바로 확인해주세요.
따라라라라. 자,
따라다라다.
따라라라따. 야, 이거 뽑는 맛이 있다.
아 이거 아니고, 어?
야, 뽑는 맛이 있는데 이거?
아, 야, 뒤쪽에 있나 보다. 여기 있다. 삐!
아. <laughs>
<laughs> 여기 없으니까. 어, 그 작은 카드 어디? 아, 여기 있다. 지민!
제발!
아, 진짜 안 나와 왜? 어떻게 그렇게 나오는데?
지민!
찐!
찌맨 이거 다 넣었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 뭐야? 아 또 있네. 아 이거. 자 이렇게 자가.
남준이
남정국 쿠키.
야 쿠키 너무 귀엽죠?
JK.
아 역시 너무 귀여워.
혹시 이거 노린 건가요, 쿠키?
쿠키요? 아니 아니, 아니 들어라고 해가지고.
네. 아. <laughs>
시킨 저 시킨 건 잘합니다.
아 우리 정국이 아
남준 형이 이번에 참 귀엽게 나왔어.
예, 다 귀여워요.
음.
다 이쁘고.
아, 좀 성숙한, 아, 되게 소년? 아, 설명 안
자,
근데 나, 남준이 되게 민망해 하더라 이런 거.
하겠다. 네, 남준 형이요?
음.
잘하면서 또 되게 못하는 척한다.
우리는 이제 어 이제 단체.
오케이 단체.
아, 또 이, 또 이 사진을 보면 이 단체가 있는데 이 가해 사진을 자세하게 보면 이 멤버들이 얼굴이 무너져가는 걸 보이거든요.
맞아 이게 근데 뭔가 이 중간 사진 때문에 여긴 좀 잘 안 보게 되는.
아, 아 많이 걸렀네.
하지만 아미들이라면
이게 되게 여, 여, 엄, 엄청 엽서였는데.
네네. 야 이거 안 걸렸네. 자 왼쪽 이. <laughs>
아, 아 이것도 많이 걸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자 버전 이. 이는 거울 거울.
네, 나 자신 뭔가 멋져 보이고 싶은 나.
음. 느낌의 사진이 많죠.
자, 이렇게 있고요.
저기 아 샹!
아, JK.
귀걸이 한 저기 저 귀걸이 모습 너무 아름답죠? 예.
음 아름답죠?
정신 못 차리죠?
<laughs> 아 남준아.
<laughs> 하는 거죠. 남준이 형, 아, 이렇게 안 합니다.
네.
아, 손에 물 묻히고.
야.
<laughs> 그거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거울에 있는 자신과 싸우는 중.
그니까. 아 미치겠다. 이제 버전 쓰리를 한번 열어봅시다.
자, 쓰리 한번 넘어갑시다.
뭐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거는
자 이제 자 포토카드죠.
그쵸 포토카드.
이번에 이번에 제이홉 나와야 되는데요.
아 제이홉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나와라 진짜.
제이홉 나와야 되는데요.
제이홉 안 나오면 많이 슬프다 제이홉. 아 남준 I'm the man dude.
자 작은 작은 사진 작은 사진 있잖아요.
남준 멘트 볼까?
작은 사진.
자, 작은 사진 있어요?
작은 사진 있는데.
떼댄댄 떼제이홉!
야, 운명이죠.
아 제이홉!
제이홉 제이홉.
그럼 다 나온 건가?
이제 우리는 다 나온 거죠. 아 근데 나는 작은 사진 안 나왔어.
예. 아 진짜?
이게
윤기 형 사진 찍을 때 보면은 어?
진짜 이 왼쪽 입꼬리 올라가고 이 정확히 이렇게 보면 안 웃고 있거든요.
네. 음.
입만 보면 웃고 있어요.
신기하죠?
예, 슈가 좋아하는 표정인데 어, 사진 되게 잘 나왔다.
음. 잘 나왔네.
옷이, 옷이랑 색감이 잘 어울리네.
그니까요.
어, JK.
저기 아
짧게.
자, JK 잘 나왔는데요?
잘생겼네요. 아 지금 딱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는데 지금 얼굴이 지금 자신감 없어요 제가.
왜, 왜, 왜?
머리가 다 날라가가지고.
왜 날라갔어요?
네?
아 옆머리가 날라갔어요.
어, 그 옆머리 네가 자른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자신감이 없어요.
<laughs>
이때 이, 이때를 빨리 돌아오고 싶어.
잘 나왔어요. 걱정하지 말고 지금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 네 번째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거 마지막. 야 애차다.
저기
JK.
어, 이거 가방.
아 솔직히 저도 저도 이 가방 왜 이거
아, 근데 이게 되게 저는 귀여웠어요.
<laughs>
왜 챙겨준지
아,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오, JK 와인 한 잔.
어, JK 진짜 마셨습니까?
아니 마시 이거 물도 안 먹, 먹을 수 있는 물이 아니었어요.
어허.
어쨌든 뭐 정국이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찍은 예쁜 사진들이 가득하니까 저희 앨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네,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안녕.
감사합니다.
더 멋있어지고 더 잘, 잘생겨질게요. 제가 잘 소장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부모님을 주든지 아니면 뭐 제가 가지든지 둘 중 하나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거는 어디 있었지?
아, 요 안에 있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거를 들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를 뭐 부모님 원래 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도저히 안 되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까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왜 가져갔어요? 이게 또 포토카드가 또 다르다고 해요.
지금 네, 그죠. 바로 바로 까서
아, 주세요. 나 이게, 야, 난 이게 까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이제 내 카드가 다 나올 때까지 난 카드를 보겠어. 자, 아 슈가, 아 슈가 형이야.
슈가 형이야? 아, 야, 이거 어떻게 뜯냐?
아 제요.
아, <laughs> 정국이 안 나왔어.
야, 뭐야, 나 어디 있어?
이게 또 팬분들이 이거 포토카드를 다 모으려고 뭐 앨범을 막 엄청 몇 장씩 더 사고 한답니다. 예?
제가 그 교환하는 것도 봤어요. 카드 교환.
아, 진짜요? 그만큼 이 포토카드의 가치가 높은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멤버가 일곱이다 보니까 이 모으기도 힘들고 아주 그냥 정국의 카드는 따로 찾아서 봐야겠네요.
아, 여러분. 네. 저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서 봐주세요. 앨범 뜯을 때 이 뽁뽁이는 필수고요.
네. Map of the Soul Persona 많이 사랑해주세요. Thank you.